나에게 경복대학교 치위생과란 1학년 1학기 첫날 실습실 구경도 하고 새 책도 받았다. 첫 수업 설레는 마음과 다르게 처음 접해보는 과목들이 낯설고 어려웠지만 그건 아주 잠깐이었다. 재미있는 모형을 이용한 공부, 귀에 쏙쏙 들어오는 강의, 그리고 대망의 실습. 실제 치과에서 사용하는 치과 재료들로 실습을 한다. 치면 열구 전색, rubber dam, alginate 인상 채득, 치아 모형 제작, 위상차 현미경을 이용한 구강 내 세균 검사. 다양한 실습들이 너무 재미있다. 또 학기 중 활동들은 더 재미있는데. 그중 나는 친구와 함께한 동기간 멘토멘티 tutoring, 스터디그룹과 동아리 활동, 그리고 병원 실습이 제일 재미있었다. 처음엔 긴장되고 무서웠지만 매일 실습일지와 레포트를 작성했기 때문에 물론 힘은 들었지만 정말 많은 배움이 되었다. 특히 교수님들이 주신 수첩이 큰 도움이 되었다. 실습이 끝나면 병원 선생님들과 좋은 인연이 되기도 한다. 3학년 국가고시를 준비해야 하는데 실기, 그리고 필기를 준비한다. 실기와 21개의 시험 과목을 준비해야 하는데 아, 막막하다. 너무 많은 양인 것 같아 두려웠지만 선배님의 학습법부터 교수님들의 특강 덕분에 자신감이 생겼다. 마치 국가고시에 대한 부담감을 교수님들이 어벤져스처럼 막아주는 듯하여 든든했다. 국가고시를 앞둔 나에게 경복대학교 치위생과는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가족이다.